<laughs> 우리 어차피 헤어질 거왜 당기는 거야? 슬프게만 할 거면서. 그래도 연애하고 싶으실 때 있지 않아요? 지금요. 전 지금 연애하고 싶어요. 어차피 헤어질 건데 왜요? <laughs> 지금 오전 12시 10분 이전이십니어똥 싸고 아, 왔나 아, 아, 보다. 쾌변 하셨네, 쾌변 하셨네. 근데 12시에 술 먹방 한다면서 12시 10분인데 괜찮나? 뭐, 한 한국과 사러고 그래? 역시 사장님 너무 멋있고 난 그렇게 아니, 생각해 정 사장님 정말. 진짜 나도, 멋있다. 나도 아니 오늘 캡막 봤는데 <목소리> 진짜 잘생겼잖아. 좋은 얘기 어, 가지고 있셨는거 맞지 얘들아? 와 진짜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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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... 오케이 나 간다. 안녕히 세요 안녕히 가세 야호와님 천천히 좀만 시간 달래. 아, 아, 선생님, 말해보세요. 아, 아, 아. 오케이, 좋습니다. 다름이 네, 아니라, 좋습니다. 제가 진짜 원래 술 먹방을 안, 할, 안 합니다, 원래 잘. <laughs> 네. 아, 최근에 진짜 안 했어요. 일주일 노방 종료 하면서 특히나 처음이기도 하고 지금은. 일주일 노방 종료. 근데, 진짜 우리 야원님 생각만 하면 눈물이 너무 많이 나. <웃음> 웃음이 많이 나신 거겠죠. <laughs> 아니.. 눈물이 너무 많이 나서.. 오늘라 눈물이 나신 거겠죠. 이거를 안맞아줄 수가 없더라고! 저 진짜 4시간 다고 왔고 합방 2탕 뛰고 왔거든요, 지금? 오늘 우리 야와 씨를 위해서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 잠시만 이거 좀 적어놔야겠다. 사람들이 계속 공감할 수도 있으니까. 아잠시만 이거 야와 님 이름 좀 적어도 돼요? 네. 야하.. 발호 최근에 헤어진.. 아, 그거는 왜 써요? 아, 이거는못 참는단 말이야. 아니, 그건 왜 쓰는 거예요? 아니, 사람들이 궁금할 수도 있잖아요. 제가 무슨 공개 남친, 구인 이런 걸 하는 것도 아닌데. 근데 공개적으로 구해치면 좋은 거 아님? 최근에 헤어졌어요. 아, 진짜 하지마. 아, 울지마. 아, 너무 싫어, 진짜. 야와씨. 네. 불이 들어가니까 이야기 한번 해봅시다. 아니, 네. 아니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궁금한 건 그거예요 아, 어쨌든 저는 연애를 안 해본 입장이니까 그냥 연애하면은 뭐 어떤 기분이고 뭐가 좋았고 왜 사귀게 되었고 그런 것들 있잖아요 아 저는 아직까지 그런 감정 자체를 완벽하게 느껴본 적은 없어요 그래서 그쪽은 연애할 때 어떤 스타일이었는지 아예 뭐 정말 최근 연애에 대해서 말고 인생 자체에서 대해 물어보는 거죠 아 평소에 연애에 통틀어서? 그러니까 연애 가치관에 대해서 묻는 거지 근데 저는 약간 일단 좋으면 좀 올인하는 스타일이에요 아그 사람한테 다 꼬라박아야 돼 그러려고 그러는 건 아닌데 네. 어, 하다 보면 어느새 약간 오랜이 음, 되어 있는? 아 그래도 혹시 그러면 그 사람이 막 부담감을 느껴서 헤어졌다거나 그런 적도 있어요? 아 어? 실제로 그런 적도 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, 그러니까 부담감이라기 보단 재미가 없다고. 아 재미가 없어서. 아걔 아, 뭐, 그러니까 노잼이라서. 뭐, 개심 노잼이라고. <laughs> 마음이 아프네 아유, 아유 아유 근데 진짜 나는 난 그런 사람들을 이해를 못해 진짜 차임사유 개고댄 뭐야 이게 여러 가지 차임사유 아 진짜 증나 아니 아왜 <laughs> 나아지 네 정말 솔직하게 한번 물어볼게요 네 연애 지금까지 왜 했어요 <laughs> 네? 그러니까 시작의 이유가 뭐야 맨날 가끔씩 그런 생각을 해요 왜 저렇게 쓸데없는 걸 하지 감정 놀이를 하지 어차피 헤어지고 근데 마침 제가 헤어졌거든요 아하! 그거지! 나의 논리에 적합한 예시가 생긴 거야. <laughs> 어차피 헤어질 거! 그 <laughs> 어차피 헤어질 거왜 사귀는 거야! 슬프게 말할 거면서! 그래도 연애하고 싶으실 때 있지 않아요? 지금요. 전 지금 연애하고 싶어요. 어차피 헤어질 건데 왜요? <laughs> <laughs> 아니, 그니까 <laughs> 본인 같은 경우에는... 별거 네. 잖아 약간 네. 어떤 느낌이냐면, 돈가스를 좋아해. 돈가스를 먹어. 근데 음. 살찔 거 걱정하면서 먹는 거야. 근데 계속 먹어. 살찔 거를 걱정하면서 계속 먹어. 그냥 나는 살이 찔 음식이긴 하지만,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 약간... 어차피 헤어질 거지만 찍먹이라도 해보고 싶다. 그렇지, 저희의 차이점이 <laughs> 보입니까? 경험해보지 못한 자와 경험해본 자. 음... <laughs> 나 말발 좀 이상하게 하시네? 내가 이 사람한테 나의 클래스를 한번 보여줬어야 되는데 그날 무슨 클래스요? 에? 야 걸어가다가 번호도 따였어 한 어... 한국에 한 3번, 4번 정도 혹시 막 번호 따인 다음에 문자로 막얼굴 인상이 선해 보이시는데 조상님 이런 문자 안 오셨어요? 선생 제가 그런 밥보로 보이세요 <laughs> 야 그래도 야원님 한번 보고 싶었던 이유가 뭐냐면 네. 야원님에게 나를 보여주고 싶었던 거야 <laughs> 뭘 노렸던 건데 아쉽게 됐어 아 근데 네. 한국 오셨을 때 되게 바쁘시지 않았어요? 되게 막 보면 항상 어디 다니시던데 근데 네, 그거는 집이 없던 것도 한번 깼어 이 집에서 하룻밤 잤다가 <laughs> 네. 저 집에서 하룻밤 잤다가 오늘은 잘데 없네 이집 갔다가 이런 식이었어니까그래서 네, 야와 씨랑 좀 친해졌던 한국 가서 이제 야와 씨를 딴데 보내고 제가 그 집에서 하룻밤 잤을지도 몰라요 방송하면서 아 저는 괜찮아요 <laughs> 저집 가서 스타킹 하나 더 챙겨오는 거 아니냐고요? 무슨 <laughs> 말이데요 <laughs> 저희 집에 스타킹이 좀 많긴 해요 어머어머 약간, 약간 종류별 아 종류별로 있다고? 종류별로 있어요 지금은? 지금도 저희 가면 있겠죠? 오 <laughs> 이번엔 쉬는 걸로 가져오겠네 나왜 이렇게 사람 이상해진 거 같아 이미 이거? 야, 뒤에 니싹스를 네 걸어놓으셨으니까요 저 엄마가 가끔씩 물어봐요 저거 왜 걸어뒀냐고 아 부끄러워 본 적도 없는 다른 사람의 부모님한테 이렇게 부끄러운 거 처음이야 <laughs> 엄마가 저거 뭐야 그러면 아 아는 여캠 분이신데 니싹스 <laughs> 네 보내주시아 너무 수치스러워 잖아요. 저희 엄마도 다 이해해요. 이 방송이라는 게 면접 미션으로 할 수가 없잖아요. <laughs> 아니 그래도 캐나다까지 니삭스를 보냈다고 하는 건 좀. <laughs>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저희 엄마도 알아요. 왜요? 제가 공판님한테 니삭스 보내준 거. <laughs> 저희 엄마도 알아요. 아니, 어머님이 뭐래요? 야, 저희 엄마가 약간 저를 음. 이상한 여자 취급했거든요? 왜외간 남자한테 양말 보내주냐고? 아니, 그러니까, 야호씨는 그럴 수 있다고, 쳐 저에 대해서는 뭐라고 하더하고요 아, 근데, 근데 엄마도 공판님 방송에 가끔 보시더라고요? <laughs> 아 <laughs> 그래요. 그방송이란게 그러니까 보단 유튜브 있잖아요. 아. 아 어. 유튜브를 나아지지가 않는데. 가, 그러니까 처음에는 엄마 저희 엄마가 이런 인터넷 방송 이런 걸 아예 몰랐는데 네. 제가 스트리머 한다고 하니까 좀 관심을 가지게 아, 돼 가지고. 아, 근데 좋게 보, 보고 계세요? 아니면 뭐 어떻게 생각하시? 요 저희 엄마 되게 쿨하세요. 어, 아, 그냥 뭐 하고 싶은 거 해라. 어, 그냥 뭐 네가 하고 싶다는데. 응 음, 그냥 돈, 돈 벌어라 뭐 이런 얘기구나. 어, 그냥 얼마 버는지도 별로 안 궁금해 하시고. 아, 말씀은 하셨는데. 내가 이제 월에 한 3억분도 벌어 이러면은 네? 뭐 <laughs> 이럴 거 아니야. 아니, 저희 엄마는 저의 수입에 대해서 일절 모르시는데? 그럼 저한테만 살짝 말해주세요. 아 이러, 이렇게 공공연한 장소에서요? 우리 만의에 <laughs> 우리 맞게 이제 야와 봅니다? 씨를 내 어떻게 대해야 될지에 대한 판가름을 할수있어요아좀봅니다 어? 아! 좀 봅니다. 아! <웃음> 아! <웃음> 그 기준이 얼마 정거지 저보다 잘 버시지 않을까요, 공부님? 이 내가? 그렇지 않을까요? 아닐걸요? 아닐 것 같은데? 아닐 것 같은데? 아닐 것 같은데? 진짜 아닐 텐데? 저 진짜 아닐 것 같은데? <laughs> 진짜 진짜 아닐 것 같은데? 아니, 진짜 진짜 저보다 많이 버시지 않을까요? 짜... 어... 그래요? 많이 보실 것 같은데? 아 니꼬로 니꼬로 서로만? 아 그럴까요? 진짜 솔직하게? 진짜 솔직하게? 순수히? 아 그러면은 7월로 합시다 7월. 7월. 아 그러니까 7월에 생일이 있었으니까 그래서 덜 창피하게 말해줄 수 있는 거지 않을까? 뭐? 뭐지 말이 이거 뭐야? 많이 보셨나 본데? 아니 너무 너무 땅바닥이라도 놀란 건데? 네? <laughs> 어, 이거, 어운가뭘 보고 계시는 거예요? 잠시만. 아니, 그, 근... 내, 시... 네, 아, 이거, 이거 아닐 텐데. 이거, 아무리 심해도 내가 이건 아닐 텐데. <laughs> 대체 얼마시이라요 아니, 진짜 주작 없이 한번 볼래요? <laughs> 네, 볼래요. <laughs> 저만 보겠습니다. 엥? <웃음> 엥? <laughs> 이거 <이게> 실화예요? <싫어해요? 웃음> 아니, 진짜인데? 말도 안 돼. 아니, 내가, 내가 더 놀랬어. <laughs> 아니, 뭐, 그럴 수 있죠. 그럴 수 있다고 봐요. <laughs> 적게 벌 때가 있으면 많이 벌 때가 있고. 주인 한잔 할까요? 아니 야와 씨 야와 씨는 어떤데요? 저도 캡처를 해서 보내 드릴까요? 오케이. 우리 오빠 유유 다 뒤졌네. 박초! 내가 복상한다. 어 근데 진짜 나뭐뭐 진짜 보통은 아니었던 것같은네 보냈 보냈어요. 잠시만요. <laughs> 야와 님. 네. 언제 헤어졌다고요? 네? 언제 헤어지셨다고요? 좀 됐죠? 이제 새로 고할 때도 됐네. <laughs> 제팬출신이라 그러지 않았나요? 어그그그쵸죠 <laughs> 그, 그, 먼저 나의 우상과 연애를 한다면 어떤 느낌인가에 대해서 궁금해 본적 없어요? <laughs> 내가 헤어진 지 지금 한두달 됐는데 네. 아두 달이면 이제 합법적으로 상관없긴 하지 그, 그치 그치 어어야 근데 뭐 좋아하는 이성형 같은 거 있으세요? 솔직하게? 아 솔직하게 저 약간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좀 약간 퍼주는 스타일이라고 에? 네. 아 근데 나도 딱 그런 느낌이기는 한데 그럼 토로 퍼주면은 일럴 없는 등가교환의 <laughs> 법칙에 의해서 만박한 거 아님? 아 근데 그냥 퍼줄 때 뭔가 막 네. 미안해하거나 불편해하는 타입은 좀 연애 상대로 안 맞아요 아뭔 주안 그냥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나는 그냥 퍼주는 걸 좋아하니까 어 맞아요 받을 때도 시원하게 받고 줄 때도 시원하게 주고 응 음. 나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뭔가를 주면 그걸 막 의무적으로 답례를 하는 것도 되게 안, 별로 안 좋고 아나난 그냥 받기만 할줄 알아요 그리고 난, 아, 이런 거왜 줘? 막 이러면서 뭐라고 하는 것도 좀 싫어요 왜 이런 거 외조 하면서 혹시 웃으면서 손을 이제 앞으로 나가고 있는 아니야 이런 거 이런 거 외조라는 말 자체가 하면 안돼아 이런 거 외조 더 좋은 거 주지는 어때요? 아 그건 괜찮아요 아 나야 아 이런 걸왜 줘? 더 비싼 걸로 주지 아? 않... 하면서 받기는 받을. 어, 차라리 그게 좋아요. 난데? 그러면은 저한테 한번 물어보세요. 아 공판님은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? 짜잘보는 사람이요. <laughs> 어난거 같은데? <laughs> 약간 저를 보는 시선이 달라지신 거 같은데? 야오씨가 그런 사람이었어. 나야원님을 정확히 알겠어. 야원님은 일도 열심히 하시고 노력도 하시면서 아, 어. 내가 아는비즈니스문 중에 최고의 비즈니스 우먼 <laughs> 우먼. 아 뭐지? 갑자기 너무 뛰어주시는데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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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 그냥 그렇게 느껴질 <laughs> 거예요. 음, 약간 제가 좀 달라 보이시나 봐요. <laughs> 많이... 아, 그럴 수 있지. 원래 야오님을 수... 딱... 알았을 때는... 두순이... <웃음> <웃음> 아, 근데 그건 솔직히 맞는 말이긴 하죠. 아, 근데 야오님은 어떡하다 나를 알게 된건난 이해가 안 돼. 아, 근데 저 공판님 진짜 오래전부터 맞는데... 언제 그게 언젠데... 공판님 옛날에 유튜브 하실 때, 네. 옛날에는 롤 유튜브 이렇게 올리셨잖아요. 네. 막 컨셉 롤 같은 느낌으로... 그럴 때부터 바, 보긴 했는데. 아, 그니까 뭐, 음. 진료 사이언 그런 거? 개포, 오케이, 오케이. 각자 잡았죠? 아. a m 아 boy! 아, 짠할까요? 짠. <그럴까요? 웃음> 아니, 저 잠시만, 어. 잠시만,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 다녀오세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니, 갑자기 호감작 당하고 있는데? 공사님이 자리에 없으니까 하는 얘기인데. 공판님은 되게 여기 저기 코인 뿌리고 다니시는 분 아니야? <laughs> 내가 아는 것만도 코인이 되게 여러 개신데 굳이 나랑도 코인을 타야 될까? <laughs> 코인 부자시잖아. 아 돈이 많은 이유로 오는 건 제가 처음이에요? 어.. 이걸 좋아해야 되나? 그래요 아저씨. 뭐 다른 막뭐 재밌는 근황 같은 거는 뭐 없었습니까 최근에? 아 저희 집 침수 당했었어요. 정 <laughs> 어, <시발> 이건 뭐야? <laughs> 재밌, 재밌, <laughs> 재밌는 그만이라고 해서 생각나는 게 그밖에 거 없었어. 방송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방송이 꺼진 거예요. 근 심지어 그날 방송에서 침수 얘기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불이 딱 꺼져가지고 정전됐대라고 방음부스 문딱 열었는데 방 바닥에 물이. <laughs> 아니, 근데 그거는. 야, 너도 이게 가능한 게. 저도 한 3일 전인가 4일 전인가 집에 물이 넘쳐가지고. 어. 예, 나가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. 해가지고 그 청소 업체를 불렀어요. 아, 침수가 나, 비... 내가 하는데 아, 침수가, 빗물이 들어온 침수가 아니라 네. 다른 집에서 물이 역류해가지고. 아, 그쪽으로 넘어왔구나. 아 근데 그런 거 청소하는 거 되게 비싸요. 진짜. 나중에는 그런 거 이제 믿고 맡길 만한 사람 하나 구하세요. 어, 믿고 맡길 만한 사람? 좀 믿음직한 남자는 어. 좋겠는데. 네. 그 <laughs> 집에 물이 넘쳐가지고 항상 이제 걸레로 어, 물걸레질하면서 집 닦았던 경력 이 있는 그런 사람 있잖아요. 아좀 성격도 깔끔하고 꼼꼼하고 부르면 언제든지 이렇게 와줄 수 있고. 아 비행기 타고 와주나요? <laughs> 그런, 사람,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나시고 이제 그런 사람을 이제 구해라. 아 제가 손금볼줄 아는데 좀받드릴까요 아씨? 아 손금이요? 예. 좋아요. 손 한번 보여주세요. 해외에사는 사람 만나세요. <laughs> 아, 제, 아직 아직 제대로 보여주지도 않았잖아요. <laughs> 아까 동반님 화장실 갔을 때 들은 얘기가 있는데 여기저기 코인을 다 뿌리고 다니신다고 막 아, 그래요 누가 막 비즈니스에 진심이시라고 뿌려놓은 코인이 한두 개가 아니라고 다다익선메타라고 막 그러시던데 난 그런 식으로 나를 약간 까내리는 사람들이 <laughs> 그렇게 싫더라 제가 아는 코인도 있는데 <laughs> 아니 뭐요? 그그막 라디오도 하시고 라디오는 라디오니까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거지 그냥 컨텐츠. 그게 무슨 코인이야 아닌가? 아니지 연재 쪽 이야기야 그거. 그거는 약간 너무 코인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? 공포 코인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은 딱알 거라고. 제가 안 버린 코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무슨 코인이죠? 여기까지만 말할게요. 제가 노래 하나만 틀어도 될까요? 좋습니다. Show ya. Oh no.